랜덤한 거야 지금?
네, 여기서 랜덤 연습하던데. 오타니 안녕하세요. 아니, 오타니 안 오셔가지고 한방 그냥 했습니다, 형님. 아홉 시 반에 하는 거 맞죠? 네, 다음 판에 아홉 시 반인데, 형님? 어, 어제 술 많이 먹었더니 힘드네. 아, 씨. 아, 알겠습니다. 한 판 더 같이 하면 되겠네. 아버지 빨리 했어요.
보자.
아,
아, 추적은 빡치겠는데?
테란 나오길 빌어야 돼.
저 사람이야. 왠지 못할 것 같은데.
테란, 어, 할만한데?
어?
탈 갔을 것 같아. 그냥 링, 링, 링 들어가죠.
베테랑?
그냥.
오케이.
해시로 링 달려줘요.
저그 막 하지 말고 바로 셋이로 달려 그냥?
예, 어제 탈일 거라. 테란이 또 심시티가 구려가지고. 아씨, 못 땄네, 씨. 렉이 있다, 근데 이렇게. 렉 없나, 형님?
응.
살짝 렉 있는 거. 갔다가 너무 무리는 하지 마요.
응.
어, 가보면 되겠다. 뒤에 링 생각? 뒤에 링 생각. 빼야 돼, 빼.
링 다 모아가지고 셋이 링 먹어요. 노발이니까.
어, 잠깐만.
지금 먹어. 지금 먹어야 돼, 지금. 다섯 시로 빠진 거 아닌가? 다섯 시 아빠 한번 가자. 대기 대기. 아, 너무 막 안 들려도 되네. 제 뒤, 아, 질 뒤에서, 질 뒤에서.
어.
너무 맨날 앞에서.
오, 땡만 나오는데?
어, 상관없어.
여기 딱, 또
성큰 하나 하고 링, 링만 막 하면 돼. 들어가, 들어가. 소모할 거야. 들어가. 그냥, 그냥 소모할 거야. 오로 들어가. 그냥, 그냥 소모. 응. 링, 링하고 소모. 원 찍어놔.
상황 괜찮은 것 같은데? 나 탈렙이 안 해도 되지?
팔대비, 아, 해야 돼. 한 개만.
해야 돼?
링 다 한시로 빼요.
어.
지금 상대가 거미 밀정이라고 구 티어, 팔 티어입니다. 저희 편 스캐너이 사 티어. 저는 우리 십사 대 십칠이니까 삼 점 차이. 더 와줘요, 링 와줘요.
인지 깎아?
아니, 아니, 와야지, 와야지.
노가지?
어, 모든 링. 열두 시 것도 다 나와줘.
어.
근데 지금 쇼부거든.
뒤로 좀 빼고.
그냥 오를 갈래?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오 간, 아, 뭐, 먹자, 먹자.
어, 먹어, 지금. 이제 다시 링 뽑을게.
어. <laughs> 아, 상대 라인 거 알고 있었네.
알지. 끝난다는 거.
아, 모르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있었네.
아까 다섯 시에서 너무 많이 땄지?
네. 타이트하게 링 뽑아줘. 이거 원- 원래 원성만 했어야 되네. 이거 투성까지는 안 했네.
원성만 할 거. 난 그럴 줄 알았는데 너한테 갔네.
근데 어차피 형님한테 가면 이미 게임을 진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어차피 투성이 의미가 없었어.
아, 그래?
오로 가죠.
에이.
뒤에 나왔다. 잠깐만.
가면 돼요.
어? 밤에 너한테 갔다.
응.
그냥 갈게. 도 갈게.
네.
너한테 갔어, 밤에. 여기. 빼! 내가 이거 마무리할게.
네.
오, 좋아.
거미 밀정팀 패고 도망가기. <laughs>
그 팔구 티어 팀 이긴 거네.
네, 그러면 빡치거든 상대 리하고.
<laughs> 이제 티자.
음.
인정?
네. 호타님 접수하시죠?
음.
<clears throat>
아, 원성큼만 했어야 된다. 링크하고, 스포 한 개 하고, 링뽕 뽑기.
음.
맞지?
예. 근데 사실 스포도 타리 형님한테 못 날라갔을 거예요. 음.
혹시 안전방으로.
그냥 아예 노스포로 존나 배제로 그냥 뽕링 그냥 원성만.
빨리, 호텔 빨리!
호타님 왜 안 오시지?
로봇 뭐지? 더블. 아, 진짜. 오, 제발, 제발. 음, 어?
호타, 호타님 왜 안 오셨지?
아, 나갔다. 하나, 둘, 셋.
예, 없으신데? 딴 데를 갔는데? 아니, 호타님 어디 가셨죠? 아니, 아예 없는데? 다른 방에서 게임 중이신데?
시작돼.
아, 아 게임 중이신 게 아니었구나.
더디 형인 줄 알겠네.
아, 내가 이거 모르겠다, 이번에. 아,
아, 자리 있어요, 자리 있어요.
있어?
응. 아, 박쳤어요.
어씨, 왜 안, 늦었어?
네, 그냥 방 만들죠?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응?
타운님 빨핑이신데?
빨핑인데 누구야? 호탕이 빨핑이야?
아, 이거 제접해야 돼. 제가 제접해볼게요.
응.
그 사실 저 밀정님도 팔에서 좀 잘하거든. 그 상대, 상대형 구 점 오, 팔 점 오였어요, 사실.
아, 진짜?
<laughs>
난 넌지 모르고.
근데 이제 거미님이 테란이 좀 마이너스 일 점이.
응.
<laughs>
마이너스 일?
네, 팔 티어. <laughs> 그치 않을까요? 이거 내가 방송에 오, 오게 하려고 써놨는데 안 오네.
뭐라고 써놨는데?
스틱스캔 vs 거미 밀정 페고 티티. 왜 안 오시지? 쟤네 좀 상대 열받게 잘하는 것 같아. <laughs> 네.
네가?
아, 일요일에 합 십사 티어 대회.
진짜 왜 이렇게 빠르냐? 야, 오드론인데?
누구야? 아, 그러네. 오드론. 안에서 막을게. 아, 글로 가네? 오드론.
헬프가 헬프.
응. 프리저그인가 본데?
배제하고 성큰 안 줘야 되겠다.
아, 프리저그네, 프리저그. 셋이 다 가요. 어, 경추 안녕하세요. 경추 방금 거미님 패고 왔습니다. 거, 거란. 역시 거란은 요새 랜덤 연습하던데 안 될 것 같던데? 아, 그리고 경추 형님 삼 티어 됐나? 모르겠네. 삼 티어, 근데 삼 티어 맞지? 경추 형 이제. 음, 잘해, 경추 형. 실력이 더 올라졌을까? <clears throat> 어, 얘네 딱 오드론으로 담그게 했네. 편내하고 잘하는데? 뭐 저희 매치할 때 맨날 그 상황이었는데 퍼니 단단이랑 할 때 씨, 프리저그 한 명 죽고 이 대 삼. 아, 못 이기겠더라. 씨. 그 중, 중티어 세 명이랑 공도 형님이 사 티어긴 한데. 예. 아, 지금 오늘 올리려고 형님. 예. 맞아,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좀 정신을 못 차렸네. 그래서 형님들하고. 아, 이거 어제 조절을 못했어. 너무 소주를. 소주를 좀 계속 먹다가.
아, 원성큰씩 다 해놨네.
예.
와, 성큰을 다 해놨네.
아, 그러네. 채팅이 왜 안 뜨지? 빵탈인데 그러고. 빵탈이라 오히려 기회 있는데? 왜 뻐러우링인가? 이렇게 조용하지? 링 나와보실래요?
아, 나 못 나가. 나한테 다 있어.
어, 어. 어, 제가 오늘 올려드릴게요, 광추형. 그거 빠지면 바로 어, 오버 다 빼자 형.
어,
합체, 합체. 합체 한시로. 어차피 쌍타 올인이라 좀 한 번 기회 있을 것 같아요. 한시 피해줘. 한시 가자.
아, 성큰 오지게 많이 했는데?
어, 가져, 가져. 아, 근데 이길 수도 있어요. 저 옛날에 빛가병님 이 티어일 때 구 티어 두 명도 이겼어요. 흑징작한, 투렌작. 내가 테란 쪽 레이스로 이기는. 그러니까 게임이라는 게 절대라는 게 없어. 매지 채널에서도 사 티어 차이나도 이긴 적도 많아가지고 삼 티어 정도는 가끔 다시 하면 못 이기지. 종족 잘 뜨고 하면 자리 잘 뜨고 게임이라는 게 십 티어 두 명은 진짜 못 이겨요. 저 티어 안 이겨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한 판 뽀로리면 육, 칠 떠도 빡세지.
둘 다 가난해가지고, 우리 할만한 것 같은데.
아, 할만한 거 할만하죠. 네. 한식 중 일을 못하고 드론 두 개 땄어.
그냥 난 뽕링 할까? 아니면 팔 따라갈까?
아, 형님은 이제 수포를 더 줘야죠. 상태 올인이니까.
스포?
네.
올인이라?
네, 네, 두 개씩 붙여서 네 개 더 줘요.
저 원래 여기 스캔형 이 티어 시절 때 십 티어 두 명이랑도 팀전 많이 했거든요. 아, 알에스 크로노스 조합, 본자전, 사강조합, 노투스, 크로노스, 뭐 훈슐라이. 물론 다 졌어. 십 연패, 십이 연패 가지 피씨방에 많이 졌지, 스캔. 그거에 비하면 방금 팀은 좀 세긴 하, 차이가 많이 나지만 뽀록으로 한 번씩은 이길 수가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 많이 줄었어, 주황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돈이 어디 있어서 링이.
어, 하이브 간다. 얘.
어?
하이브 가요, 하이브. 가디언, 가디언 하는데, 씨. 잠깐, 가디언을 vessel로 막아야 되나, 씨. 어떻게 가디언을 가지? 몰래 멀티 있나 본데, 여기? 아, 투가스를 먹고 있었네. 어, 불리한데?
괜찮아. 탈 따라가고 있어.
형님이 scourge로 잡아줘야 돼, 가디언을 나중에.
가디언?
예, devour 때문에 탈이 높거든요. 얘, 얘 열두 시, 일곱 시 가디언 딱 떴을 때 형이 scourge로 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멀티가 빨랐나 보네. 뭔가 좀 회전이 잘 된. 가디언 많이 뜨겠는데? 투가스 있어가지고. 일단 탈을 먼저 찍고.
뮤탈 올인할 줄 알았는데 상대가 생각보다 생각에 있는 플레이를 하네. 링 같이 시, 뭐야 열두 시 가지. 어디서 변태하려나? 가디언은?
열두 시 가자고?
네, 열두 시 밀어야 돼. 아니 아홉 시 밀어도 돼. 아홉 시 먼저 밀자.
그러니까 아홉 시, 아홉 시. 성큰 하나 개딸피라.
형님이 탈 여섯 개랑 스컬지 위주로 뽑아줘서 저 바로 가스 먹어야 돼. 다섯 시.
어, 아, 가스 왜 안 주죠? 아, 짜증나. 이거 안 지나가지냐? 라바 때문에 안 지나가지나? 아, 개짜증나.
엘린가 본데? 주황이.
아, 씨, 좆됐다.
아, 형한테 죽었구나 가디언은. 아닌데? 가디언 아직 못 뜬 것 같은데? 링 go go.
아, 스파이어 깨진다.
링, 링 아홉 시 링 go go.
가디언 나왔어?
아직요. 아, 뮤탈에 박지만. 스컬지 이따 줘.
계속 scourge만 뽑을게. 아, 저 새끼 엘리지? 아, 진짜. 괜히 박았네.
아깝다. 가디언에 박아줘요.
어디 있어, 가디언? 어. 아, spire가 깨져가지고. 어디 있어, 가디언?
아니요, 다 죽었어.
가디언 나오네. 가디언이 딱 형님 죽이고 쟤네가 구 같이 막았으면 졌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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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왜 안 나가?
설마 이걸 질까 해서 좀 아쉬워서 못 나가는 거 아닐까? 아, 그냥
오빠, 그거 그래픽 카드 몇이야?
왜? 응?
그 오빠 거 그래픽 카드 몇이야?
몰라?